부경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5등급 1600m 경주 고른 출발 속에 바깥쪽에 12번 바람바람이 움직임이 좋고 6번 스마일킹도 앞서 나옵니다. 6번 스마일킹과 12번 바람바람, 안쪽에 9번 록앤드롤까지 세 마리가 앞서 나오고 1번 블루모어와 4번 아서킹이지, 5번 플렉스 신화 등이 따라붙습니다. 6번 스마일킹을 바깥쪽에서 넘어서는 12번 바람바람입니다. 12번 바람바람이 바깥쪽 선행에 나서 있고 안쪽에 6번 스마일킹이 2위로 밀려납니다. 9번 록앤드롤이 3위권, 5번 플렉스 신화와 바깥쪽에서 10번 구디까지 4, 5위권 도약해 나오고 1번 블루모어와 4번 아서킹이지가 중위권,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8번 황우머니와 11번 아델 앨리스입니다. 선두는 12번 바람바람이 단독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안쪽에 6번 스마일킹이 격차를 반마신차까지 좁혀내고 바깥쪽에서는 10번 구디와 5번 플렉스 신화, 9번 록앤드롤까지 선두그룹 5마리 말들 격차가 크지 않습니다. 12번 바람바람을 필두로 바깥쪽에서 좁혀나오는 10번 구디입니다. 12번, 10번 두 마리가 앞서고 안쪽 6번 스마일킹을 위협하는 9번 록앤드롤까지 선두그룹 5마리 말들 순위 변동 없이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12번 바람바람과 서승훈 기수가 아직까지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고 10번 구디와 박재희 기수가 추격합니다만 거리차는 더욱더 벌어집니다. 12번 바람바람 서승훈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안쪽을 파고드는 8번 황우머니와 채상현 기수가 3위권 도약에 나섰습니다. 12번 바람바람은 단독 선두 바람 같은 걸음으로 단독 선두를 지켜내고 있고 안쪽에 8번 황우머니가 2위권까지, 이때 외곽에서는 1번 블루모어도 도약하고 있습니다. 12번 바람바람은 대차로 크게 벌어진 거리차입니다. 12번 바람바람 서승훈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2위권 다툼에는 8번 11번. 12번 바람바람 직선주로 적수가 없었습니다. 가벼운 걸음으로 거리차를 더욱더 벌려냈던 12번 바람바람. 이번 경주 많은 기대를 모았던 12번 바람바람이 서승훈 기수와의 첫 호흡에서 직선주로 여유 있는 걸음으로 대차로 벌려나갔습니다. 12번 바람바람과 서승훈 기수가 거리차를